불리해지니까 이제 딱 사업 그 봤. 그래도 사업 체크했네 몽아?
어. 아니 챔버 때릴 때 이상하더라니까?
맞아. 그때 딱 티나긴 했어.
아, 예.
우리도 이거 했나 안 했나 좀 의심했는데.
뭔가 존나 마린 이렇게 약한 그게 아닌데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맞아. 아, 그리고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이게 그게 말이 안 되긴 해서 이게 테크가 말이 안 되긴 했어.
아, 다행이다. 아, 뭔 말은.
너무 빠른 거야. 그래가지고 와 미친 존나 유리하다 이랬지.
<laughs>
우리는 땡컴 개사기다 이랬지.
인정.
아, 왠지 테크가 진짜 미치긴 했어요.
잘했어 몽아. 근데
오케이, 좋았다.
아니 근데 너가 딱 사업 그거 다시 누르고 나서부터 갑자기 정신 차렸던데?
그렇습니다.
그때부터 잘하던데?
나쁘지 않았어. Not bad였어.
그 전까진 좆같이 못하다가.
그때도 진짜 제대로 정신 차렸어요.
근데 뭔가
뻥피셜 넌 이 새끼 이제 앞으로 공중 유닛 뽑지 마라?
<laughs> 어?
아니 뭐야 이거.
아, 악성 이간질에 좀 당하지 좀 마.
아, 왜 그래?
몽아 이간질에 좀 당하지 좀 마.
왜 그래? 아, 씨.
그건 이간질이고 몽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들 원래 아니 근데 이기면 장땡이야.
아, 맞아.
이기면 돼.
아, 이기면 장땡이에요.
근데 다음에 또 이거 저그전 나오면 근데 이거 발키리는 안 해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야, 요즘은 발키리 해줘야 돼.
어. 아,
내가 못 쓰는 거야 이거는.
이럴 때 구드론을 했어라.
아니 근데 너 발키리 너무 깝쳐. 컴 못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네가 뭐 재호 형이나 뭐 지성인 줄 알아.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아, 그러니까 좀 깝치지 마.
아니,
그냥 모아. 발키리 모으기만 해도 존나 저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개압박이잖아.
알았어, 모을게, 이제 모을게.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토스 생내기라니깐요.
생넥. 아, 근데 괜찮아.
잠깐만.
12합이라서. 이게 11합 아니고 12합이면 괜찮아.
하긴 뭐.
야, 근데 이거 오버 역서치라서 더 괜찮은 거 아니야 이거? 빨리 보잖아 역서치면은.
근데 이미 빌드 자체가 예.
아, 뭐 똑같아. 이미 빌드 자체가 어차피 똑같아서.
아, 그래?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이러고 근데 지금 probe가 6시까지 봤잖아. 이러면 원래 이거 안 보고 바로 1시 뛰면은 12합 보고 선 게이트 하거든? 근데 아마 지금 선 게이트 하려나? 선 게이트 하면은 별로? 이게 쫄아가지고 이제 선캐논을 박아줘야 돼. 앞마당 보내? 까비.
아.
이러면 선 게이트 하지.
이러면 게이트잖아. 아, 이러면 별로 스타트 별로 안 좋다.
근데 이러면 973 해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토스가 개좋잖아. 솔직히 이 스타트면.
그쵸, 토스가.
아 잠깐만, 제동이 위치 모른다. 셋이 먹는다.
아. 셋이 먹어도 괜찮잖아 근데.
셋이 먹어도
나쁘지 않잖아.
973 해서 이게 사이즈 괜찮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할만해. lair는 하면 안 되고 이거.
와, 노캐논이야. 말도 안 돼.
아니 캐논 박아. 이제 딱 박으면 돼. 어? 근데 이건 히드라 하면은 괜찮겠다.
붙여지었다 캐논.
저기에 히드라 맞긴 좀 빡세요, 심시티.
그러니까 이게 쇼부 맞기는 힘든데 운영 갈 때 포지 지키려고.
아, 이거 무조건 973 해야 돼. 이거 선 코어 했으면은. 본진 드론 막자 이거. 그치, 안 보여주는 게 낫지 이거.
아!
아, 찍어놨네 미리.
미네랄 찍어놨네. 이거 히덴 짓다가 취소했다.
아, 나 하려다가 안 하네.
아, 그러니까 아예 안 지었다. 그치?
아니, 앞마당이 지었어 근데.
앞마당에 있네? 뭐야 이거? 아니, 막을 수 있어 이거?
아, 그니까 이게 그거야. 그니까 이게 무조건 해야 돼, 히드라를 무조건. 근데 조금이나마 그냥 늦게 보여주려고. 왜냐면 어차피 lair하면 어차피 못 이겨 이거. 테크가 말이 안 돼서.
이거 어차피 저거 3시를 쪘다 먹어가지고 뭐 3모를.
그래서 이거 973 사이즈를, 아, 근데 이거 바로 돌리면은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돌리면?
이거 바로 돌리면?
Stargate 안 주고 바로 돌릴걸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어? 또 pylon
잠깐만.
뭐야? 야, 뭐 없는데 병구 형 지금?
잠깐만.
뭔가?
Dragoon 하려고 하나?
사업 드라군?
뭐야?
뭐야 이거?
사업드라.
엥? 로보?
선리버 하네. 병구형 973한테 선리버?
나 오히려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저거 알면은 그냥 진짜 히드라 좀만 뽑으면서 째면 되긴 하는데.
모르지 근데 이거 알 수가 없지.
근데 일단 오버 안 찍히는 거 너무 편하잖아.
어, 잠깐만. 근데 앞마당 오버 이거 들어가면은 잠깐만. 오버로 이거
그러게. 잠깐만. 이거 앞마당 오버 들어간다.
히드라 찍었고.
이거 간다. 이거 들어간다. 일단 974야. 좋다. 앞마당 가스 없어서 이거 발질 의식해서 근데 히드라 꽉 모을 수도 있지 않냐 이거?
어? 아, 그러니까 그거 하면 안 좋아.
그거면은 망하는데?
야, 좀 더 찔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버를?
아, 나 이거 못 질러.
아, 못
아, 근데 이거,
아, 못 봤는데.
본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근데 오히려 봐가지고,
좀 안 좋아지겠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오히려 봐서 히드라 존나 모으는 거 할 것 같아. 발질인 줄 알고.
그러니까.
아, 그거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 하면은 근데 리버라서 그냥 GG 히드라 찍으면.
이야, 근데 드론 은근히 하나 더 붙였다 셋이? 뭔가 드론을 찍었는데? 제동이 형이? 아까 4개였는데? 아, 근데 일부러 연기한다 이거는, 그지? 병구 형이.
어?
어?
던져줘.
뭐야?
땡큐인데?
던져주는데 근데 이거?
아, 드라 하나 잡았으면 좋았는데.
야, 근데 드론 찍었어 근데.
아, 히드라 많이 히드라 찍었어. 히드라 찍었어.
아, 히드라 많이 찍네.
어, 질러 하나 먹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토스 개빡치는데.
오케이.
와이드.
게이트 못 깨나?
아, 리버 나온다.
아, 히드라 두 마리, 두 마리 죽는다.
리버. 리버 제발. 아. Lair 지금 눌러.
근데 이게 또 973이 또 사기긴 해. 여기서부터만 잘하면 또 몰라.
인정.
아, 드라리버 하네. 드라리버.
와.
아, 근데 좀 가난하긴 하다.
야, 토스 probe 개 많은데?
아, 땡내기잖아. 게다가 시작이. burrow 했나? 셔틀 한번 따야 될 것 같은데 이거?
burrow 안 되나?
Burrow reaver 볼 때 찍어도 지금 안 되긴 해. 봤다. 근데 리버 셔틀 경로 봤다.
나이스, 봤다.
어? 어? 제발! 아.
아, 근데 이게 무리하게 안 쓰고 그냥 two reaver 때 모아서 dragoon이랑 올 것 같아.
아, 까비.
사이즈가.
젤럿이랑 발질이랑 오지 않을까요?
아, 근데 드라리버 개빡세다, 뭔가.
발질? 드라 리버야. 바로 아둔이 없어. 드라 리버지 이거는. 아, 근데 이거 놓쳤다 한번. 이거 한번 리버 쏘면 질 듯? 아, 이런 사이즈.
셔틀.
나이스.
어, 까비.
셔틀 피 많이 깎았다. 잠깐만 리버. 산개 해봐.
셔틀, 셔틀. 나이스. 이거 잡았다.
리버 잡았다.
이러면 괜찮은데?
셔틀 잡아. 셔틀 리커. 나이스.
오케이.
괜찮은데?
나이스.
이러면 일단
어? 시간 벌었다.
시간 개 많이 벌긴 했어.
야, 이러면 무랄 가야 돼? 제동이 형?
그러니까 이게 와, 근데 이거 안 잡혔으면 뮤탈 뜨기 전에 오거든? 근데 이게 잡아가지고 한번 여기에 셔틀에 리버까지 찍고 와야 되거든?
어. 그러네. 지금 이거 안 잡혔으면 지금 출발이야.
지금 출발했으면
그러니까 지금
개빡셌어.
개빡셌거든?
출발했으면 빡센데.
어. 좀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
뮤탈 뜨고 뮤탈로 피해 어떻게 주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안돼 제동이 형 이거 잡혀 오버.
뭐.
오, 나이스.
근데 드라리버 이제 본다, 봤다.
아, 근데 뮤탈이 많이 안 찍혀 지금.
봤다, 드라 봤다.
오뮤탈?
500이야? 아, 큰 박는다. 큰 박는다. 빡세다 마인드인가 봐, 지금.
나
야, 히드라 돌려치고, 아, 근데 돌려치기도 안 되는데, 히드라 양이.
뒷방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언덕에서 시간 한번 벌고 팔 찍겠다, 이거. 셔틀?
셔틀! 아, 까비.
아, 까비. 빼야 돼, 형, 빼야 돼.
아, 근데 팔만 팔 찍혔죠?
아, 근데 one reaver 때문에 까다롭게 하긴 한다 병구형.
팔 찍혔다. 앞마당 찍혔어, 앞마당.
아, 여기까지만 나가고 two reaver 때? 아, 근데 이거 맞기 빡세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애매해. 뮤탈이 지금 막 한 11뮤는 있어야 돼. 근데 막 5마리 막 4마리 이러면은 빡세.
까지 모으면 안 돼, 지금 3가스 빨로?
아니, 이거 그냥 sunken 받고 역 털 생각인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러네. 약간 그거, 아, 그러네.
sunken 받고 뒷방 느낌이네.
뒷방 느낌이네, 이거. 야, 이건 좋다. 큰 계속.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은데요?
야, 이거 판단 진짜 좋다.
Not bad.
이게 좋은 것 같아.
이러면 병구 형 출발할 수밖에 없는데?
Dragoon 먹어. Dragoon이랑 싸워야 돼 이거 그냥.
나이스.
Dragoon 이렇게 소수일 때. 아, Dragoon 안 먹어? 야야, 히드라 히드라.
정면 개 많아. 와, 근데 dragoon 개 많아.
히드라도 그냥 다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또 뒤로.
Dragoon 이런 거 먹어야 돼 계속. 내가 봤을 때.
야, 잘라 먹어야 돼 이거 뒤에서. 야, 후속 이거 언덕에다가 히드라 올려놓으면 이거 이제 후속 끊기는데 후속은.
어, 움직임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아, 근데 two reaver라서 이게 Sunken 개 빨리 깨는데?
리버. 와, 리버 씨 뭐야 이거. 이거 그냥 본진까지 지을 생각으로 해야 되겠다 이거.
아!
드라 밑에 드라 온다?
아, 근데 뮤탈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근데 진짜 잘 막아주고 있는데?
어, 넥서스 깼어? 앞마당 버린단 마인드? 제동이 형?
야, 셔틀 하나 바뀌었다?
내 깨고 돌아오나?
내 깨고 돌아와서 막기 가능 이거?
아, 근데 이게 Dragoon이 합쳐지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근데 못 합치잖아 병구 형도.
근데 못 합칠 것 같은데요? 못 합칠 것 같아.
아니, 지금 합치잖아. 지금 타이밍 때 좀 조심해야 돼.
히드라랑 일단 먹고, 일단 먹고
이거 뒤에 먹자. 뒤에. 본진은 어차피 큰 박아놨고.
아, 히드라가 근데 너무 없다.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더 있었어도 씨.
아, 근데 뭔가 이거 올라갈 때 좀 지금?
어, 지금? 지금 올라올 때?
지금 갉아먹기?
어, 괜찮다.
아, 뮤탈로 점사해야 될 것 같은데요?
드라 먹어봐 뮤탈로.
나이스. 나이스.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잠깐만, 잠깐만. 잘 먹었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잠깐만, 나이스.
뭔데?
나이스. 잠깐만, 아이, 야, 이거 어때? 야, 윤종아 이긴 것 같은데?
와.
이겼다! 와, 씨발 미친 JD!
야, 이겼다. 와, 진짜. 아, JD 형, 이거 움직임 진짜 개 지렸다.
와! 이게 될 수였는데.
아, 판단 지렸는데? 넥서스 깨기 이거? 앞마당 버리기 판단?
와, 와, 진짜로 이거 이렇게 레전드 판단이다, 이거는.
이러면 이겼지. 본진. 아, 넥서스 깬 게 컸다 이거.
와, 내게, 야, 이거 only dragoon밖에 없는데?
와, 이걸 이겨? JD?
와, JD 형 미쳤다, 이거.
아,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할게. 이건 나 때문이야.
왜?
내가 엔트리를 존나 잘 짰어. 이거 뭐 상성 다 먹여줬잖아.
인정.
아, 이길 때 되니까 나.
그건 인정은 인정?
네, 그렇게 하고 백경기 이겼으니까
아니 이길 때가 아니라 하지만 상성 다
인정, 인정.
인정해드릴게요, 형.
먹여줬잖아 내가 종트리로. 이건 말이 안 되긴 했지.
근데 엔트리보다 지금 그냥 제동이 형이 존나 잘했는데, 그냥?
인정? 아, 그건 당연한 거고 이 정도마.
와, 존나 잘한다.
와.
와, 존나 잘한다.
어, 잠깐만.
생더블 상대였는데.
아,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갉아먹기잖아, 이거 갉아먹기.
아, 내기 없어요. 내기 없어.
잠깐, 제동이 scourge는 뭐지 이거?
아,
실수.
실수, 실수, 실수.
어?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오케이.
아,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오케이. 아, 이겼다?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아,
충분하다. 야, 드론도 많다, 본진에.
설마 셔틀 격추시키려고?
이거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야, 본진.
셔틀 때문에 뽑았을 수도 있겠다.
근데 본진 다시 후비는 거 너무 좋다, 지금.
아, 이제 할 게 없어요.
정신 나가지, 이러면.
할 게 없어요, 이제.
이러면은, 이거 사실,
와, 잔인, 그 방일업도 찍었어 저그.
와우.
아, 방일업 너무 좋지.
와, 동대뮤탈.
아, 이거 온리뮤탈 하면 되잖아, 이거 그냥 이제. 히드라 찍을 필요 없이.
온리뮤탈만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히드라 den을 애초에 안 짓긴 했어. 그래서
온리탈 하면 되겠다, 이거. 그냥.
와, sunken까지 너무 좋다.
판단 너무 좋다.
와.
판단 너무 좋다.
안전하게 좋다.
맞는 판단만 딱딱하네.
이제 딱 제동이 형 그 01업도 눌렀을 것 같은데, 뮤탈 1, 2업 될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그럴 가능성. 이거 그냥 뮤탈로 이기겠다.
뮤탈로 그냥 먹으면 되겠다.
제동이 오늘 못 봤어? 잠깐만.
예.
와우.
동이 형?
sunken 타이밍 완벽해요.
아, sunken 맞아준다. Dragoon 이러면 더 thank you야.
아니, 그냥 싸워도 돼.
이러면 더 thank you야. 리버 잡을 필요도 없어.
와, 움직임 미쳤다. 근데 이번에
와, 움직임 미쳤다 이거는.
이거 솔직히 완벽하게 좀 컨하기 어려웠는데 이게 저그 입장에서 자 맞는 판단만 했다.
인정이야. 본진 리버 뭐야 이거.
맞는 판단만.
야, 버러지야. 와, 드론 버그 판단.
좋았다 좋았다.
더러운
아, 그리고 이게 코어 깨놔가지고 후속 드라가 안 와.
끝났다, 끝났다.
코어를 깨놔서 dragoon 안 나오고.
와, 너무 좋다.
Nice JD!
Nice!
이거지.
Nice JD! JD!
여고지. 와, 이걸 이겨?
너무 좋아. 아, 이제는 병구형 끝났죠. 이제 병력도 없어요. 오케이. 와, 이거를 어떻게 이겨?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러게. 와, 움직임 지렸다 이게.
와.
존나 잘했다. 미쳤다 이 게임. 와. 나이스!
나이스 제동이 형.
오, 나이스.
이걸 이겨 형?
와.
나이스!
와,
개빡셌네 게임.
이야.
미쳤다요.